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눈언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공포게임 그래니인데요. 이번에도 새로운 텍스처 팩이 또 나왔습니다. 이름은 경찰 granny texture pack인데요. 바로 일단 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 날. 자, 일단 경찰 텍스처 팩이라는데, 근데 생각해보면은 경찰인데 왜 날 납치했지? 자, 일단은 <clears throat> 바로 해봐야죠. 이런 식으로. 어, 수갑이네. 뭔가 있는데 이거 수갑이네요. <laughs> 자, 일단은 여기 톱니. 과연 할머니가 어떻게 생겼을지. 어, 뭐야. 어, 진짜 경찰이네. 오. 일단은 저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이, 왜 나 잘못한 거 없어요. <laughs> 나 잘못한 거 없는데. 진짜 나 잘못한 거 없어요, 할머니. 경찰 할머니라고 해야 되나? 자, 아무튼 왠지는 모르겠지만 쫓기고 있어요, 제가. <laughs> 자, 어, 진짜 경찰 그거 옷 입으셨네. 자, 일단은 바로 삼 층으로 올라가도록 하죠. 자, 일단 삼 층에는 어, 이건 뭐죠? 마네킹은 똑같네. 자, 일단 이 차키 가지고 가고요. 할머니, 빨리 오세요. 나 아이템은 안 바뀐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자, 할머니. 에헤헤헤헤헤. 자, 여기에. 오, 진짜 경찰 옷이네. 어이씨. 눈 왜 이렇게 무서워. 할머니 이거 뭐예요? 루비예요, 루비? 눈에 루비 박으셨는데. 일단 탈모인 건 똑같아요, 언제나. 뭐야, 이거. 어, 뭐야! 경찰차다! <laughs> 어, 경찰차. 오케이. 어. 자, 여기 수박 있고요. 이게 아니지. 수박. 자, 일단 석궁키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뭐야? 어, 총. 어, 총이랑 수류탄이죠. 일단은 <laughs> 이거 두 개로 엄청나게 도배를 해놓으셨네요. 자, 그러면 석궁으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바로 오셨네. 빠세! 좋았어. 자, 이거 석궁 주세요.
오케이. 이거 먹고 바로 드라이. 할머니! 아, 진짜. 아, 이러시면 안 돼요, 할머니. 예? 아무리 범인을 잡고 싶은 마음은 나도 알겠지만 그래도 전 범인이 아니라고요. 아니, 금고에 뭐 있는지? 이거 있네요, 니퍼. 오케이. 어씨, 눈 엄청 무서워요. 자, 삼 층에서 니퍼로, 네, 감옥 들어가지고, 어, 잠깐만. 어, 어, 나 감옥 들어왔다. 아, 꺼내주세요! <laughs> 일단은, 네, 여기선 뭐 나갈 수 있죠. 그래니 게임에서는. 정말 쉽게. 어, 뭐야. 한 바퀴 돌았는데? 자, 할머니 일로 오세요. 근데 경찰 할머니라 그런지 몽둥이가 더 아플 것 같아요. 네. <laughs> 왠지는 모르겠지만 좀 더 아플 것 같습니다. 빠라! 자, 들어가세요. 자, 그러면 이제 마스터키랑 코드 나왔는데 여기엔 코드 없네요. 그렇다면 코드는 위쪽 이 층에 있겠죠? 자, 그렇다면 코드는 네, 무조건 여기에 있겠죠. 자, 그렇다면 코드는 여, 아니, 어떻게 이렇게 운이 없을 수가 있지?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운이 없을 수가 있죠? 아니, 마지막 단에서 <laughs> 찾았어. 어떻게 된 게 나는. 가져갑시다. 코드 바로 옆에 있었네요. <laughs> 이거 가져가 주고요. 자, 그러면 톱니 끼워주고, 그럼 이제 마지막 톱니 하나 남았는데, 톱니 하나는 우물 안에 있을 겁니다. 그럼 여기 있겠죠? 여기 얻어주고, 여기 안에 톱니가 하나 있겠죠? 그걸로 톱니를 끼워주고 마스터키 얻도록 하겠습니다. 톱니, 톱니. 오케이. 마스터키. 자, 할머니 일로 오세요. 자, 할머니가, 예. 자, 할머니, 저는 먼저 갑니다. 자, 이렇게 깼네요. 그래니. 네, 경찰 texture pack. 네, 언제나 탈모인 할머니. The end. The end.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한번 그래니 새로운 texture pack인 경찰 그래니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 진짜 할머니가 경찰이었습니다. <laughs> 재밌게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